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오늘은 2021년 2월 3일, 네, 수요일입니다. 네, 올해도 이제 한 달이 지나갔고요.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최대의 명절 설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설날 때도 이제 가족분들하고 모일 수가 없을 것 같이 조금 이제 거리두기를 시행한다고 하니까 지방이라든지 뭐 많이 이동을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올해부터는 이제 명절 때도 이제 도로공사에서 그 통행료를 받는다고 하니까 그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만큼 이제 많이 다니지 말라는 뜻이겠죠, 나라에서. 네, 많이 동참해서 더 이상 확진자가 발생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차량도요, 어저께 제가 또 영상을 하나 담았죠. 똑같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랑 똑같은 등급에 똑같아요. 휠도 똑같고 모든 게 다 똑같은 등급의 제네시스 BH 8단 미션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은 2012년형에 11년 3월 30일 날 최초 등록한 BH 330 8단 미션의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네, 옵션은 제가 이제 차량에 탑승해서 보여드릴 텐데, 옵션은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뭐 통풍 시트라든지 뭐 하이패스라든지 뭐 전동 시트, 뭐 통풍 시트 이런 거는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은색이 아니에요. 네, 화면에는 뭐 은색처럼 보이지만 쥐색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영상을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 잘 아시리라 믿고요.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구형하고는 라이트, 브레이크 등 등이 다 틀리죠. 그리고 내장재도 조금씩은 구형 6단 미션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방 센서 그리고 전방 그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라이트가 LED 방식으로 8단 미션은 중신형 차량은 조금 틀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네, 앞모습 뭐 제네시스는 뭐 항상 인기가 뭐 가격 대비 굉장히 좋았어요. 네, 신차 가격은 무려 거의 4천 중후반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네, 4,500에서 5,000 되는 건데, 그거는 이제 제가 설명란에 가격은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세하게 운전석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휠은 제네시스 휠, 이 휠이 제일 예뻐요. 솔직히 BH 중에서는 순정 휠인데요, 제일 예쁜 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저께 것도 이렇죠. 그리고 이 차량은 타이어 4개가 작년에 다 교환을 한 거예요. 새 거로. 작년에 다 새 거로 교환을 했습니다. 네, 이 이제 전 차주께서 거의 90만원 돈 주고 4개를 다 교환했다고 하니까 트레이드 다 90% 이상입니다. 이상이고요. 향후 2, 3년 정도는 무난하게 타이어 걱정 안 하시고 주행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보시면 타이어 그 스마트 키가 두 개로 되어 있죠. 네, 스마트 키 두 개입니다. 네, 유리도 깨끗하고요. 천장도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측면부입니다. 측면부 깨끗하죠? 그리고 이 차량도 무사고 차량이에요. 제가 이 차량 이제 성능을 받았을 때 A5 등급 굉장히 등급이 좋죠. A9이 거의 신차급이면은 이 정도 등급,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등급이면은 굉장히 평가점이 뛰어난 겁니다. 네, 휠 뭐 전체적으로 A급이고요. 이제 테두리는 조금 이제 기스가 있어요. 그 타이어는 거의 신타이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후면부입니다. 후면부 깨끗하죠. 그리고 이 차량은 은색이 아니에요. 오시면은 좀 진해요. 진한 쥐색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조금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쥐색이다 라고 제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뒷타이어예요. 뒷타이어 휠 뭐 상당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뭐 걱정 안 하시게끔 2, 3년, 3, 4년 오래 타시는 분들은 뭐 3, 4년도 타시죠. 이거는 이제 바꾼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계속 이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도 뭐 스크래치는 조금 있네요. 앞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퀄리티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어요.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네, 제가 가격은 그 제목란에다가 제가 기재를 해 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그걸 또 참고를 해 주시고 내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엔진 가동을 지금 했는데요. 맨 처음에 보실 게 RPM 게이지입니다. RPM 게이지 보시면 엔진 부조가 떨리는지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 차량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실 때 한 냉간시에는 제가 한 3분에서 4분 정도를 엔진 가동을 한 상태에서 주행하는 거를 적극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준비 운동을 안 하고 바닷가에 뛰어드는 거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항상 예열을 한 4분 정도 예열을 하신 다음에 주행을 하시는 걸 습관화 시켰으면 좋겠고요. 네, 온도 게이지, RPM 게이지, 그리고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빠른 진행 해 드릴게요. 네, 하이패스 달려 있죠? 하이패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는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런 블랙박스 많이 못 봤어요. 근데 그렇게 좋은 블랙박스는 아니네요. 네, 후방 블랙박스도 이제 뒤쪽에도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순정이죠. 내비게이션 순정, 후방 카메라 영상 선명도 굉장히 좋게 잘 나오고 있고요. 보시면 FM, AM, 그리고 파워 버튼, 그리고 이쪽은 내비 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지금은 11시 37분, 그리고 공조기 시스템이다. 그리고 블루투스는 당연히 되죠. 핸드폰에 노래 들을 수가 있고요. CD 들어가는 컷이에요. 네, CD 들어가는 컷, 그리고 재떨이. 이 차량은 여성이 이제 쭉 타셨기 때문에 그 담배를 안 피우셨어요. 네, 여성분이 쭉 관리를 해오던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사모님이죠. 네, 중소기업 사모님이 이제 쭉 타시다가 이제 신차로 바꾸시면서 매각을 하셨어요. 네, shift lock 버튼 되어 있고요. 열선 버튼, 통풍 버튼, 조수석, 운전석도 이렇게 3단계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킹 센서 버튼, 변속기 깨끗하죠. 이게 더러운 차가 아니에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컵 홀더 2단계로 이제 수납장도 USB 이제 또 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 네, 이제 실내 등인데요. 이제 파란색은 무드 등이라고 이제 야간에도 은은하게 불빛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하죠. 이 차량도 이제 어저께 찍은 거랑 똑같이 투톤 방식의 이제 감청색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은은하니 예쁩니다. 저는 제네시스를 볼 때는 이 색이 제일 가장 예쁘더라고요. 네, 가장 예쁜 색깔입니다. 도어 트림도 이제 투톤 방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 네, 보시면 네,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창문컷, 그 잠금 장치, 미러 각도 조절, 전동 사이드 미러는 뭐 작동 안 되는 거는 전혀 없어요. 잘 펴지고 접히고 있습니다. 네, 에코 버튼 되어 있고요. VGH, 그리고 화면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그 운전석 핸들 각도 조절이고요. 위아래, 상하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열선이죠. 핸들 열선 되어 있어요. 네, 도어 트림 다 보여드렸고요. 이쪽에 이제 트렁크 버튼은 제가 열어놨어요. 트렁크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전동 시트 상태, 제네시스 마크 이렇게 말끔합니다. 네, 뒷좌석으로 보시면 뒷좌석도 이렇게 고동색, 감청색의 투톤으로 다 되어 있는 그냥 순정 상태예요. 튜닝은 없습니다. 네, 시트 상태 보십시오. 이 텐션감이 굉장히 뛰어나요. 굉장히 뛰어나고요. 보시면 뒷좌석에도 이제 컨트롤 박스가 있는데, 네, 열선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는 뒷좌석에는 없죠. 이렇게 보시면 네, 오디오, 라디오 볼륨, 파워 버튼 되고 있어요.
수납장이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 이제 긴 뭐 물건을 실을 때 뒤쪽에, 여기 지금 공란입니다. 공란인데 뭐 트렁크랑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뭐 긴 물건을 실을 때는 뭐 다용도로 이제 사용을 해야겠죠. 그리고 프론트 의자 앞뒤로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뒷모습 보여드리고, 뒷모습 보셨고, 트렁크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빼놓은 건데, 이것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게 브레이크 등이에요. 브레이크 등인데 새 거를 교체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또 빼놨습니다. 그거 이제 또 쓰시면 돼요. 나중에 파손되면 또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비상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는 새 거예요. 아예 그냥 신타이어를 이제 장착을 해 놓으신 거예요. 한 번도 안 쓴 신타이어고, 배터리도 볼트가 14볼트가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보관을 해 놓고요. 그리고 이제 도어 트림 깨끗하죠? 시트 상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볼 때는 이게 텐션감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사용감이 많이 없네요. 사모님이 혼자 쭉 뭐 관리를 해주셨고, 이 차량은 이제 현대 블루핸즈, 현대 직영점에서만 쭉 관리를 해놓은 차량이고, 이제 내역서가 다 있습니다. 썬팅도 3M 썬팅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시트 상태. 제가 또 아까 보여드렸죠? 스마트 키는 이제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점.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수납장 이렇게 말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제네시스는 뭐 제가 뭐 계속 뭐 많이 판매를 했고 설명 안 하셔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전동 시트. 다시 차량에 탑승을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여기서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엔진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차량 갖고 와서 제가 뭐 주행 테스트는 물론 뭐 총 점검을 받았는데요.
굉장히 좋아요. 뭐 운전할 때 뭐 삐그덕이라든지 이런 소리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차량에 탑승했을 때 정적감이 흐를 정도로 조용합니다. 네, 유압 방식으로 뭐 후드를 열 수가 있고요. 네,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이 차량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 내부적으로는 전혀 데미지를 먹은 차량이 아닙니다. 네, 오시면 제가 성능 기록부 다 보여드리고요. 네, 팩스, 문자로도 제가 다 보여드리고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일반 제네시스 제가 많이 판매했지만 이 차량 뭐 굉장히 좋게끔 관리 상태가 뛰어납니다. 네, 뛰어나고요. 네, 나사에 풀린 자국 없죠. 그런데 이 차량은 단 한 군데 단순 교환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교환이 있다고 해서 이제 그 사고 차량이 아닙니다. 네, 이쪽 운전석의 껍데기, 이거 이제 운전석 휀다라고 하죠. 요거 하나만 교환이 있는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나머지는 데미지를 먹은 게 전혀 없다고 제가 재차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 차량 어떠십니까? 굉장히 좋죠. 뭐 이제 키로수가 이제 16만 킬로면은 연도에 이제 비례했을 때 1년에 한 17,000킬로 정도 주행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주행, 보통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지기 전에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했었죠. 뭐 골프라든지 뭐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키로수가 많이 나는데, 제가 제 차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이제 대형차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저저번 주인가에도 이제 어느 분이 제네시스를 이제 팔러 오셨는데 그분 차량은 47만 킬로 탄 것도 봤습니다. 47만 킬로. 상상이 되시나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가끔 이 일을 하다 보면은 40만 킬로가 넘는 것도 또 드문드문 봐요. 요즘 차들은 뭐 20만, 뭐 25만 돼도 관리 상태가 뛰어나면은 지속적으로 오래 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10만 킬로랑 비교했을 때는 10만 킬로가 당연히 더 비싸겠죠. 가격 대비 더 비싸겠지만 일단 차를 구매할 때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야 됩니다. 네, 10만 킬로를 뭐 1100, 1150이라든지 이 금액에는 저는 그렇게 추천을 안 해드리고 있고요. 일단 가격적인 면에서 좀 저렴한 차, 저렴한 가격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이에요. 그걸 참고를 해 주시고요. 요즘에 주변 분들도 어떤 분들은 막 50만, 40만, 뭐 트럭 같은 경우는 막 그런 것도 많아요. 그리고 택시 같은 경우도 뭐 1년에 막 7만 킬로, 8만 킬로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니까 뭐 주행거리가 뭐 다소 있다고 하더라도 차량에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일단 가격이 싸야 됩니다. 네, 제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